우리를 이 나라 국지로 받아준다면 뼈대가 부러지지 않는 한 조사에 응할 것이다. <laughs>
뼈가 부러지더라도 조사에 응해야죠, 뭐.
아, 그럼 북한에서도 혹은 맞았는데 정당한 이 나라 국민이 된다면 뼈 불러줘도 괜찮은 거잖아.
그럼요.
<laughs> 그래.
그럼요. 네.
아니 그것을 탓하지 않았어. 근데 더 이상한 건 안 때리더라.
안 때려.
<laughs> 너무 착하게 물어봐.
그래서 안 때려서 솔직하게 얘기를 안 했습니까?
아, 했지 그래도. 왜냐면 받아줬는데 나는 그러면 내 알고 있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되게 이 나라를 위해서 군사정보 알고 있는 거 많으니까 다 이렇게 넘겨줬지.
군사 정보를 뭘 알고 있어서 무슨 비밀을 넘겨줬습니까?
나는 그래도 일반 병정보다는 좀 크다고 생각했지. 당연히 공병이니까 공병이 주변 부대도 모르게 한 일이 많아.
공병부대. 그러니까 이거네. 북한의 일반 공병부대는 아파트 건설, 무슨 다리 건설, 건설 분야에 투입되는 공병이고, 우리 감독님께서 진짜 공병은 전투시기까 지뢰를 뭐 묻거나 해치거나 아무튼 이런 거예요.
건설 그 공병국이고, 진짜 공병, 전투시설, <laughs> 네. 포획, 그런 거지. 근데 이제 단순히 지뢰하는 건 그건 늘상 하는 일이고, 전선에 보면은 지하 벙커가 많아요. 그리고 폭발물도 많고, 리아모 임진강의 연합사령군이 이제 북한을 진격하면 야들이 폭파하면 산이 통철 날아가 임진강 메꿔버려요.
이거는 저희가 70만 구독자를 가진 우리 채널에 정말 신중한 정확한 얘기를 하셔야 돼요.
아니, 난 이건 담보래.
그러면 <laughs> 임진강 밑에 지금 지하 벙커가 있다는 거예요?
왜 담보하는가 하면 임진강이 이렇게 흐른다면 이게 남쪽이 북쪽이잖아. 여기 산이 있어.
예, 예, 예.
강이 아니고 산이 여기다 이게 굴 뚫었어. 갱도로. 그리고 거기다 포약을 장진해놔. 그러면 만약에 연합군이 공격에 들어오면 폭발하는 게 산을 통해 날라버린다고. 북한에 날려서기 발파 봤지. 그런 거야. 산을 통철 나가서 연합군 이런 상륙정들이 그냥 돌무제 그냥 이렇게 매몰되고 말아. 이걸 비밀리에 한다고.
그거
주변의 군인도 모르게.
모르게 몰래 그 공병,
뽑아서는 포장해서 버리고 뭐 되겠다 버리고 해. 그리고 여기다 이제 포약을 여는데 폭발장치 세 가지야. 도화선, 도폭선, 전기선. 왜? 이게 오래되면은 안 작동 안 하는 게 있거든. 처음에 전기를 눌러. 제일 빠르니까.
예비장치를 두네요.
예비장치 두지. 전기 누르고 안 됐다. 그럼 도폭선이라고 해서. 도폭선은 1000m 있다면 1초에 1000m 순간에 쭉 가버려. 빵 터뜨린다고. 예를 들면 교량에 열차가 지나갈 때 전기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순간에 폭발해버리고 도화선은 1초에 1cm 타니까 60cm면 1분 걸리잖아. 이건 내 맘대로 그 스피드를 시간 맞출 수가 없어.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두 개 작동 안 하면 그 다음 마지막에 도화선에 불 질러. 그렇게 포약장치 하는데 일반 구분대 못 보게 해. 요거는 딱 우리만 장악해서 해.
그러면 지금 우리 남북을 연결되는 그런 지하 벙커가 많아요?
예, 70년대 이제 주로 이제 지금 남한 땅굴을 건설했는데 어떻게 했는가 하면 한 개 사단이 한 개씩 뚫었어.
네.
그러면 나는 2군단에 있었거든. 2군단에 전성사단이 3개야. 3사단, 9사단, 8사단. 아, 지금 6사, 2군단은 4개 사단이야. 6사단까지 하면. 근데 일반 5군단이나 1군은 3개 사단이 나가 있어. 그러면은 벌써 10개 사단이 전선에 있잖아. 그러면
10개를 뚫고요?
일단 무력부서 뚫는 게 10개야. 그 다음에 정찰총국이 또 뚫고.
아니 그러면은 지금 10개 몇 개 이렇게 뚫는다면은 지금 우리 개성이나 아무 최전방 쪽에는
그걸 한 3땅까지 발견했는가? 땅굴을 아주 많이 발견 못했어.
그럼 최전방 쪽에는 지금 거의 다 지하 벙커가 있다라는 거네요.
다 있지, 다 있지.
우리 대한민국 드나들 수 있는 유사시에 지하 벙커로 들어가서 뭔가 이렇게 터뜨릴 수 있는
사단별로 다 가지고 있다고. 한 개 사단에 하나씩 팠다니까. 그러니 보통 이제 민경이 10중대까지 있는데 11중대 따로 조직해가지고 야들이 전부 땅굴 파기만 해.
어머야. 아니 그러면은 지금 우리 대한민국에서 발견한 땅굴은 얼마나 됩니까?
한 이제 셋, 네 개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 그 내 알고 있는 데는 한 12개 있는 걸 알고 있거든.
지하 벙커가. 근데 지금 3개 정도밖에 발견을 못했다라는 거예요.
나머지 살아있지.
와, 그러니까 이렇게 지하 벙커를 팠던 경험자로서 그런 비밀을 우리 국정원에다가 얘기를 하셨다라는 거잖아요.
알려줬지.
시청자 여러분, 제가 갑자기 이렇게 불러서 많이 당황스러우셨죠? 네, 오늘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획기적인 상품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바로 요 녀석입니다. 예, 백진삼 삼기력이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매일 피곤하고 체력이 바닥이신 분들께서는 정말 최고의 상품입니다. 7일간 드셔보시고 이 제품이 효과가 없다 하신 분들께는 100% 환불을 해준다고 하시니까 그만큼 자신 있는 제품이라는 거죠. 이 백진삼 삼기력은 30년간 전문가들이 집중적으로 연구를 해서 해낸 제품인데요. 100년 된 산삼이 수억 원인 이유는 바로 특별한 농도의 사포닌 때문입니다. 그 DNA를 99% 동일하게 복제 배양해서 만든 게 바로 요 백진삼인데요. 자, 이렇게 드시기도 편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백진삼 삼기력 힘력. <laughs> 와, 삼은 삼이다. 정말 진한 삼맛이 나네. 그리고 현재까지도 이 상품은 네이버 쿠팡에서 판매 1위를 달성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상품을 구매해서 드셔보시고 재구매도 많아서 리뷰 또한 정말 어마무시하게 달린 검증된 제품입니다. 그런데 요 녀석의 판매가는 얼마냐? 네, 늘 우리 시청자분들 판매가에 <laughs> 예민하시잖아요. 이번에 저희가 본 가격에서 20% 다운된 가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16만 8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우리 유미카 시청자분들께만 20% 다운된 14만 4,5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만요. 이거 계속 134,500원에 판매하느냐? 요거 절대 아닙니다. 한 달 기간만 프로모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달 안에 구매하신 분들께만 20% 다운된 134,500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기력이 없고 정말 피곤하고 하신 분들께서는 꼭 한번 드셔보세요. 자, 그런데 요 백진삼 삼계력을 한 박스가 아닌 여러 박스 구매하신 분들께는 추가 할인이 팍팍 들어가니까 밑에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제는 우리 시청자분들 저보다 나이가 좀 많으신 분들께는 건방지게 들릴지 모르겠지만 이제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저는 해마다 또 삼 종류를 굉장히 많이 먹는 편입니다. 특히 환절기 때마다 꼭 한번 먹는 편인데요. 이번에 제가 이거를 먹어보니까 진짜 효과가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많이 많이 구매해 주세요.
근데 내가 조금 안타까운 게 국방부에서도 오고 국정원에서도 조사하는데 지도 보니까 너무 빈약해. 그 전선의 부대 표기를 명확히 못 하더라고. 예를 들면 2군단 3사단 지부가 석둔리인데 성둔리로 이런 표기 명칭도 틀리고, 그 다음에 내가 땅굴이 지점 대준데도 위치가 다 이름이 남한 지명하고 맞질 않아.
그때는 뭐 오래된 얘기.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런가 하면 남한의 북한에서도 북한 들어와서 정찰해 오면 되는데 그 사람들이 그렇게 디테일하게 할 수가 없거든. 예? 지금은 탈북자들이 어디다 복망이 다 나왔으니까 디테일하게 나와서 하지. 그러니까 이 국방부 작전 지도도 정확치 않은 거야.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는 잘 이렇게 정확지 않지만 지금은 아마 예,
철저하게 우리 때문에 자꾸 이제 일부 남한 국민들이 이제 탈북자들이 대한민국 국민 세금을 쓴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우리 이것만 제공해도 어마어마한 거 제공한 거야.
탈북민들이 오니까 그렇죠. 이런 거 다 예.
예. 디테일. 옛날에 간첩이 한 명이 한 40억씩 쓰던 정보를 우리는 헐값에 제공했잖아.
돈은 받았잖아요, 정착금. <laughs> 또 잘 얘기하셔야 돼요.
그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착금 받았는데 진짜 그 정보자를 좀 더 받아야 되는데 안 받은 거지, 우리가.
아, 그렇지. 아, 대한민국이 살게 해준 것만 해도 어디에.
그렇죠. 아, 그래. 그 지금 생각해.
<laughs> 니네들이 살게 해주니까 이제 또 돈 달라가냐? 또 이럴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면 그렇지. 근데 그때는 고마우니까, 에이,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한국이 모든 정보 알고 우세해라.
그치.
그런 거지.
다 털어먹는 거죠. 아무튼 오늘 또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됐네요. 우리 남북을 연결하는 지하 벙커가 수없이 많은데 지금 발견된 거는 서너 개다. 요것도 뭐 우리 감독님께서 아시는 것만큼 얘기하는 거니까 정확치는 않지만 아무튼 지금 지하 벙커가 그만큼 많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내가 더 설명하면 이게 왜 위험한가 하면 자꾸 한국은 그래. 우리가 재래식 무기에서 북한보다 월등하기 때문에 걱정 없다 한대. 뭐 몇십 배를 월등한 건 맞아.
맞죠?
맞지만은 북한은 이제 20만 북한 특수부대를 왜 중요시하는가 하면 물론 정규전에서 1대1로 붙으면 북한이 안 돼.
안 되죠.
한국의 무력이 어마어마해. 그런데 게릴라로 붙었다. 그러면 이건 또 사정이 달라져. 왜?
무슨, 뭐 어떻게 붙었다?
유격전 할 때는 틀린다는 거지. 그 20만 대군이 한국에 확 스며들었어. 대한민국 국민하고 같이. 그 여기다가 미사일 쏠 거야, 뭘 쏠 거야. 이때 이게 문제되는 거야. 그 사실을 보여주는 게 90명도 간첩 잠수함 사건이야.
아, 강릉. 응.
28명가 들어와가지고 국군이 1만 명이 포위하고도 한 달 동안 전쟁했어.
그러니까 북한이 100만 군이고 우리 대한민국 60만 군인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붙었을 때
근데 20만이 전쟁 터지면 무조건 한국에 뿌려진다고.
20만 군은 특공대니까
전국에, 동시에 그죠. 쫙. 비행기 타고 들어오든 배 타고 들어오든.
20만 군이.
그러면 이게 문제라는 게 왜 그런가 하면 대한민국 국민하고 섞여 있다는 거야.
아, 이때는 어떻게 못한다.
그러니까 일대로 붙으면 뭐 미사일을 쏘고 뭘 쏘고 서로 막 초토화시키면 되는데 우리 국민 속에 들어온 이 게릴라를 어떻게 거기다 포로 쏴버리냐고. 그 약점을 노리고 들어오는 거야.
우리 국민들 때문에.
그러지. 그러니까 북한에도 훈련할 때 연속 행군이란 게 있어. 3일 동안 자지 않고 걸어요. 그러면 하루에 얼마가 나오냐면 300리 걸어요. 그러면 대구까지 들어갈 수 있어. 걸어서. 가들 대선 포위작전의 역사 교훈 알고 있거든. 우리는 비행기 자동차 안 타고 탱크 없이도 걸어서라도 남한을 3일을 먹는다. 그래서 3일 작전이야.
그만큼 훈련하니까.
실제 우리도 3일 동안 자전거 걸거든요. 그러면 이게 사람들이 뻥 거짓말을 하는데 하루에 24시간이야. 그러면 7시간 동안 100리를 가요. 그러면 3, 7에 21, 정확히 300리가. 그러면 3시간 남았죠. 1시간 반 밥 시간이야. 식사 시간. 그리고 1시간 반 중간 휴식 시간이에요. 그러면 3일 동안 자지 않고 가는 비법은 걸어가면서 자. 앞에 사람 눈 뜨고 뒷 도면서 옷 잡고 자면서 가고 좀 이따 교대하고. 이래서 3일 동안 진짜 간다고요. 그래서 야들이 맨몸으로 들어오는 것 같아도 소형 뭐 LPG 이런 로켓 다 쭉 들어와.
아무튼
그러면 한국은 위험한 게 뭔가 하면 도로 하나만 봉쇄도 차가 얼부터 막혀버려요. 거기 도로에서 차 하나 고장나면 1차선까지 마비돼. 차 움직여야 되니까. 그러면 터널을 폭파해버리고 원자력 발전 폭파하고 수자원 폭발하면 대한민국 도시 질식해 죽는다고. 그걸 아는 거야. 북한이 이제 전쟁 터지면 믿는 게 바로 이 20만 이제 특공부대를 믿는 거야. 남한에 동시에 뿌려가지고 교란작전 해버린다고.
아니 20만이 동시에 어떻게 들어오는 것도 쉽지를 않아요.
가들이 그 구식 쌍발개 비행기 타고 막 들어와 배 타고 들어오고.
아니 배 타고 들어올 때 우리 대한민국 무슨 그거 들어올 가만 냅둬 둔답니까? 그러면 그렇게 그 북한에 대한 군 비밀을 국정원에 알려드리고 지금 그 당시에 국정원에서는 뭐 추억이 있었지 않았어요?
아니 그냥 뭐 잘 먹여주고 잘 재워주고 그 좋은 것밖에 없어. <laughs> 그 다음에 참 고마웠던 게 홀딱 벗겨놓고 팬티부터 양말 발끝까지 다 옷을 주고 이불 주고 그 다음에 뭐 식사질도 얼마나 좋아.
맞아요.
마음대로 먹어라.
그 너무 미련한 거지. 이게 서로 먹으면 모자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항상 남잖아.
그렇지. 항상 남죠. 정말 풍족하게 하잖아요.
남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북한에서 산다고 오징어도 잘 팔아주고 축구 운동도 잘 시켜주고 차도 배워주고 너무나 좋은 거야. 뭐 원하는 거 다 배워주니까 봉제도 배워주고 그러잖아.
제일 인상이 깊었던 기술은 뭐가 있었습니까?
아, 나는 원래 또 운전병도 했댔거든. 공무원도 있었다가 나중에 이제 운전병도 했으니까 처음에는 이제 그게 기술을 그걸 믿고 하려고 했어.
아,
근데
운전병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랬겠네요.
우리는 1년 동안 배웠는데 여기는 막 금방 한 달이면 다 하더라고. 그래서 북한은 무조건 자격증 따면 1년이에요.
1년이 배웠습니까? 북한에서? 운전병 자격증.
아, 그런데 수리까지 다 배워.
그렇지.
중수리까지. 근데 한국은 운전만 배우면 되잖아.
그치.
그러니까 북한은 운전수인데 이게 운전사야.
예, 맞아.
<laughs>
아, 그러네요.
북한은 운전수라, 이게 운전사라고 해. 차만 보면 되잖아.
아, 그렇지.
그중에는 수리까지 다 해야 돼. 그래 운전수야.
예.
<laughs> 그 다음에 배워주는 게 너무 단기간에 쉽게 면허증 주니까 뭐야, 우리는 1년 동안 그렇게 개고생해서 배워서 그 똥차를 <laughs> 배워왔는데 이게 차 좋은 데다가 자격증 너무 쉽게 주더라고.
차 좋다라는 거를 언제 느꼈습니까?
북한은 차 몰아봤잖아.
그쵸.
운전해보니까 차 다 좋은 거야. 승용차도 좋고 저것도 좋고.
북한, 그죠. 북한 차랑 한국 차랑, 물론 이건 비교하면 정말 이건 또 모욕적인 얘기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운전병으로서 이렇게 같은 트럭을 몰아봤을 때,
5세대 차야, 5세대 차에.
예?
북한은 아직도 2차 세계대전에 러시아 그 가스토바 차 순위 58이야. 그 전행이가 하고 차가 너무 응? 신식이지, 자동이고. 비교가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따져봤더니 북한 차가 5세대 차이 나는 거야.
5세대.
기가 막힌 거지.
5세대보다 더 나지 않아요?
아, 근데 그 지금은 더 나지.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나는 하노 나와서 정비학원까지 내가 다 냈거든. 정비사, 기술검사 자격증까지 내가 다 했어요. 수리 차는 게 우리는 뭐야? 아날로그 시대에 살았으니까 정말 오랜 노하우로 이 고장을 찾아. 왜냐하면 가다가 차가 순식간에 발동 꺼져. 아니면 좀 털렁털렁 하다가 꺼져. 그러면 우리는 알아. 순간에 꺼진 건 전기장치의 문제 있다. 털렁털렁하면 연료계통이다. 근데 나만은 다 배워보니까 컴퓨터로 진단해.
아,
턱이니까 거기서 어디 어디 분야랑 다 알려줘. 참 쉽게 한다.
맞아요.
우리는 손으로 다 타이어 방구 떼고 브레이크 제동 다 손으로 갈아대고 기어 피스톤 콜링도 우리는 수동으로 다 해, 손으로. 그래서 그때 느낀 게, 야, 도대체 나는 이 기술을 배웠음에도 누구도 안 써주니까 이거 쓰레기 인생이잖아. 누구도 안 쓰겠다는 거. 어?
<laughs> 무슨 그렇다고 쓰레기 인생이에요.
아, 쓰레기지. 누구 안 쓰면 쓰레기야. 쓰레기는 별게 쓰레기야. 누구 안 쓰면 쓰레기야. 안 그래? 어?
<laughs> 난 또 자기 스스로 자기를 비하하는 사람도 처음 보네. 쓰레기 인생.
아니, 누구 나라도 안 쓰면 나 쓰레기 인생이지.
네.
활용도가 없다는 소리 아니야.
아, 쓰레기를 그럼 재활용해가지고 잘 이렇게.
재활용도 안 되냐. <laughs>
<laughs> 아무튼 그래서
그 절망 빠졌어. 그래서 야, 이게 어디도 안 써주니까 방향 바꿔서 그러면은 내가 나를 써줘야 되겠다. <laughs>
<laughs> 맞는 말이네.
그런데 이제 신문에 이제 빵 떴는데 서울의 강남에 이제 영상 보여준 학원이 있대.
아.
근데 이게 또 모티브 계기가 된 이유가 있어.
네.
첫째는 우리 아버지가 이제 그때 포로돼서 사회 나왔을 때 영화 쪽 일을 했어. 그리고 이제 나중에 영화관 관장도 했고,
그랬구나. 네. 아, 아버지부터 피가 있네요.
피가 있고. 그래 어릴 때 이제 영상기도 돌리고 이런 것만 해봤지.
아.
그러다가 하나원 때 보면 우리 때 이제 좋은 벗들이라는 불교단체에서 경주 현대자동차 이제 그 관광을 시키면서 이런 캠코더로 영상 찍는 거야.
아.
그리고 며칠 있다가 그걸 틀어주는데 우리가 지금까지 관광 다녔던 그 모습을 다 비춰서 내보내는 거야. 영화잖아. 그게 너무 신기했어. 그래서 아니 이게 저걸 만들었다고요? 북한 시대는 거대한 카메라가 한 걸 봤지만 이런 캠코더가 영상을 보지 못했거든.
네.
그게 확 빠진 거야. 그래서 야, 나가면 무조건 내가 저걸 싸서 해본다. 나자마자 그걸 쌌어.
그래서 거기서부터 계기가 돼서 영상 제작하는 거를 배워가지고 편집하는 거 배워가지고 그런 분야에서 일을 하시게 된 거네.
그렇지. 그 더 이제 힘이 된 건 우리 그 주변에 사는 탈북자들이 지네 일상 찍어주니까 야, 너무 재밌다고 막 칭찬해 주니까 상이 더 난 거지. 그리고 제일 부러운 게 국군 장비들이 키가 너무 커.
그치.
우리는 난쟁이야. 먹지 못해 아들이 1m 65도 크잖아. 여기 아이들은 작아야 70이야. 보통 80 넘어.
네.
그래서 딱 봐도 너무 름름하고, 응? 장엄하고.
그치.
야, 그런데 조금
그 체격에서 위압감을 느낀다 하더라고요, 남자들은.
당연히 느끼지. 아이고, 그 어디 싹 다 거지군데 만들어 놓고, 아유, 똑똑한 애들은.
아.